아, 추워. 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 약간 채팅창이 왜 안 보이지? 잠시만요. 채팅창이, 아, 예, 반갑습니다. 일단 얼굴이 공개가 됐으니까 이제 그냥 얼굴 대충 볼게요. 일단 방송할 때 손목을 땅을 잘못 짚었는데 지금 손목이 아파가지고 한번 병원 가보려고요. 안녕하세요. 예, 손목이 살짝 욱신욱신 거려서 한번 가려고 지금 잠깐 나왔습니다. 아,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가는 거라 예, 문제 없을 거예요. <laughs> 충격. 목소리 들리시나요? 이게 채팅 어떻게 보는 거지? 잠시만요. 나는 채팅을 어떻게 보지 이거? 이제 보인다. 네, 그래서 일단 잠깐 병원을 가보려고요 지금. 어우, 추워. 다행이네요. 아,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문제 없을 거예요. 일단 잠깐 들러보려고요. 혹시 몰라서. 되게 춥네. 유튜브 라이브 너무 어렵다. 예, 오른쪽 손목이라서 남자한테 살짝 중요하죠? <clears throat> 일단은 가까운 병원에 들러서 진료를 해보겠습니다. 아, 충격. 아, 진짜 오늘은 춥네요, 진짜로. 와, 핸드폰 들고 있는데 진짜 춥다. 아.
원래 오늘 스키장 갔어야 됐는데 자느라 못 갔어요. 졸아버려가지고. 일단 병원 갔다 와서 오늘 이제 유튜브 이벤트 댓글 마감을 하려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지금 혹시 보시는 분들 이제 구독자 공개 설정이 안 되면은 상품 지급이 미뤄지거나 안 될 수 있으니까 꼭 구독자 공개 설정 해주세요. 네, 장갑 <laughs> 실수도 안 끼고 나왔어요 지금. 야, 오늘은 스키장 갔었으면은 설리 진짜 끝내줬을 것 같은데 피곤해가지고 못 갔어요. 어제 그 영상 아버지랑 보고 밤을 좀 새가지고 못 갔습니다. <laughs> 동물병원은 비쌉니다. 여기에 병원이 있었던 것 같은데? 잠깐만. 여기 없나? 진짜 근처에 정형외과 어딨지? 잠시만요. 여기에 정형외과 있었는데 분명히. 잠깐만. 아, 옆에 건물이구나. 아, 이게 제가 잠깐 지도 보느라, 그 지도 좀 보느라 이제 아마 안 보였을 거예요. 지금 약 그 뭐냐 정형외과를 못 찾아가지고 네이버 지도 좀 보느라 아마 잠깐 렉이 걸렸을 겁니다. 아, 아니 병원이 분명 있었는데 병원이 안 보여가지고 네이버 지도 찾고 있었어요 지금. 여기에 있었는데 분명히 지금 병원을 못 찾겠네요 제가. <laughs> 동물병원 아닙니다. 어, 병원이 4층 있구나. 아, 이게 유튜브가 핸드폰 댓글을 못 쓰네. 진짜 불편하다.
아, 맞다. 엘리베이터 타면은 안 되지? <laughs> 아, 이건 확실히 유튜브가 아는구나. 4층인데 운동 겸 걸어가겠습니다. 오, 여기 건물이 새 거라 오늘 병원에 처음 가보는 거라서. 아니, 원래 진짜 지금 몇 년 동안 병원을 간 적이 없는데 이번에 촬영할 때 조금 무리해가지고. 이게 몇 층이야? 잠깐만요. 지금 안경도 안 껴가지고. 4층이구나. 운동 부족이야. 빼고 올라가라고요? 으로? 잠시만요. 여기서부터 잠깐 이걸 이렇게 해놓을게요.
안에는 다른 분이
다섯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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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처음 왔어요.
민족상 적어주세요.
나 오늘 파리 아 진짜 머리 한 바지. 그 전에도 들었잖아요, 지금. 앞머리. 그 팀장님. 아, 그래요? 그 세 개 안 들었구나.
<laughs> 실장님이 얘기한 거밖에 안 들어요.
아니, 팀장님이 들었어.
아, 그래요? 정신이 없었어. 어디가 불편하세요?
지금 손목이요.
손목, 어느 쪽 손목이요?
오른쪽이요.
부딪히시거나 다치신 거예요?
네.
저희 진료 대기가 30분에서 1시간 사이 대기시고요.
네. 네.
물리치료 못 받으실 수 있으세요.
네.
엑스레이를 찍어보실까요? 지금부터 먼저 보실까요?
엑스레이 그럼 먼저 찍을게요.
네, 그럼 혹시 교통사고 건은 아니신 거죠? 네, 앉아 계시면 순서대로 불러주실 거예요.
네네네. 네, 감사합니다.
아이고.
어, 동우는 물리치료 끝 가서 받으시고요. 아버님은 허리 충격파 진료.
일단 병원에서는 이제 촬영이 좀 힘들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잠깐 끄도록 하겠습니다. 다 이따가 저녁에 라이브 다시 킬게요. 네, 이따 뵙겠습니다. 이따 저녁에 다시 유튜브 킬게요. 감사합니다. 네, 조심히 다니겠습니다. 테크 형 고마워요. 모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중지하겠습니다.